백두산 호랑이를 만날 수 있는 국립백두대간수목원. 이곳엔 호랑이뿐만 아니라 약 62만 평에 이르는 넓은 면적에 조성된 여러 전시원이 있는데요. 덕분에 다른 여행지처럼 붐비지 않아 사회적 거리두기, 언택트 여행의 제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호랑이를 만나러 가는 길에 위치한 전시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호랑이 모양의 귀여운 트램을 타고 꽃길을 즐기다 보면 단풍식물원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단풍식물원에서 호랑이를 만나러 가는 가장 빠른 길은 걸어서 25분 정도 걸리게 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전시원에 들러서 사진도 찍고 아름다운 풍경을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길을 따라가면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전시원은 진달래원입니다. 백두대간에 분포하는 진달래 속 식물을 중심으로 야생 유전자원 식물을 확보하고 보존하기 위한 공간이에요. 봄에 오시면 예쁘게 핀 진달래 사이를 산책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만병초원. 만 가지의 질병을 치료한다는 만병초. 만병초원에는 홍만병초 외에 45분류군의 만병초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에코로드 전망대로 가볼까요? 숲길을 따라 새소리와 함께 걷다 보면 에코로드 전망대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전망대에 올라서면 암석원을 중심으로 전시원 일대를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국립백두대간수목원의 풍경을 감상하기 아주 좋은 장소죠. 그럼 저 아래에 보이는 암석원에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암석원은 수목 한계선 주변에 자라는 식물들을 암석 위나 주변에 자연스럽게 식재하여 전시, 보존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암석원의 하이라이트인 분수에서 시원한 물줄기와 함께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고요. 맑은 날엔 무지개도 볼 수 있다고 하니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겠네요. 수목원 곳곳엔 이렇게 예쁜 장소가 마련되어 있어요. 땀을 식혀갈 수 있는 정자도 많이 있고요. 암석원 아래에 위치한 야생화 언덕입니다. 여름이면 털부처꽃과 긴 산꼬리풀이 가득 피어 장관을 이루는 곳이죠. 야생화 언덕 중간에는 이렇게 꽃으로 둘러싸인 예쁜 포토존도 있어요. 조금 더 가보면 거울 연못이 있는데요. 수생식물을 최소화해서 하늘과 산을 거울처럼 비추는 잔잔한 연못입니다. 맑은 날엔 하늘빛으로 파랗게 물든 연못을 보실 수 있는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호랑이숲 바로 앞에 있는 자작나무원입니다. 전 세계의 다양한 자작나무 속 식물이 수집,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죠. 불에 탈 때 자작자작 소리가 난다는 하얀 숲 위의 자작나무 사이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껴보세요. 하얀 눈이 내린 겨울엔 특히 더 아름답다고 하네요. 자작나무 숲 한켠에는 이렇게 꽃이 많이 피어 있어 발걸음을 가볍게 해줍니다. 여기엔 솔잎금계국 문빔도 피어 있는데 흔히 볼 수 있는 노란 금계국이 아닌 연한 노랑의 금계국은 단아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이제 호랑이 숲에 다 도착했네요. 호랑이를 만나러 가는 호랑이 숲길. 국립백두대간수목원에 준비된 넓은 전시원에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래요. 감사합니다.